여러분, 입학을 축하합니다.
새!
새내기 여러분!
네!
네, 후배들아!
기!
기대해라, 사범대 생활을.
여러분을 위해서
다시 다시 다시.
여러분을 위해서 상쾌한 협찬 받았다. 입학을 협찬 받았다?
리플렛 만들었다.
입학을 축하합니다.
관악인이 되신 거, 관악 사대인이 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2022학번 여러분.
여러분의 합격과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서울대학교 사범대학에 입학한 여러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신입생 학우분들도 입학하시게 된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서울대학교 사범대학 22학번 합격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2번, 아니 22번이란다.
안녕하세요. 대성마이맥 사회탐구 강사이자 서울대학교 사범대학 사회교육과 2000학번 임정환 강사입니다. 관악인이 되신 거, 관악 사대인이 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2022학번 여러분. 4년 동안 치열하게 고민하시고 멋진 주변의 선배님들과 스승님들과 같이 고민하시면서 꿈꾸는 모든 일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 선배로서 늘 행복하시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서울대학교 관악인이 되신 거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사범대학 22학번 새내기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체육교육과 01학번 여러분의 선배이자 방송인, 배우로 활동하는 오정연입니다. 여러분의 합격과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말 그동안 고생하셨고요. 애쓰고 노력한 만큼 대학생활 정말 즐기고 많은 것을 얻어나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의 이 설레는 마음을 끝까지 가져갈 수 있는 또는 더 증폭시킬 수 있는 그런 삶을 주체적으로 만들어 나가시길 당부드리고요. 앞으로 5, 6년 후에 어떤 모습이 되어 있으실지 너무나 궁금하고 기대되고 선배로서 또 진심으로 먼저 이렇게 셀카로 인사드리지만 언젠가는 진짜 만날 수 있길 그런 날이 오길 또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입학 축하드리고요. 행복한 대학생활 꾸려나가세요.
반갑습니다. 서울대학교 수학교육과 98학번 그리고 지금은 수학 강사인 정성모입니다. 이 소중한 자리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최고의 대학교 서울대학교 사범대학에 입학한 여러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최고의 순간, 인생에서 가장 화려하게 빛나는 순간 여러분들 멋지게 또 건강히 보내시기 바라고요. 더 큰 무대에서 저하고 동지로서 선후배로서 만나 뵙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22번, 아, 22번이란다. 2학번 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범대 역사교육학과 7, 8학번 심상정입니다. 너무 오래된 사람이죠? <laughs> 수험기간 내내 코로나로 어려움 많으셨을 텐데 그 어려움 뚫고 이렇게 귀한 결실을 맺게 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마음껏 설레시고 앞으로 시간을 함께할 동기들 그리고 선후배들과, 아, 후배들 없네. 앞으로 시간을 함께할 동기들 그리고 선배들과 뜨겁게 눈 맞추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노력한 만큼 정당한 대가를 받는 사회를 위해 저도 선배로서 힘껏 노력할게요. 축하합니다. 그리고 모두 사랑합니다.
볼하트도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자.
네, 좋아요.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사범대학 체육교육과 09학번 김찬희입니다. 저는 유튜브에서 김진짜라는 예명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2022년 사범대학 새내기 새로배움터 개최하게 된 걸 너무 축하드리고요. 신입생 학우분들도 입학하시게 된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대학교 입학 이후부터 항상 가슴에 새기고 있었던 말이 한 3, 40년 후에 내 인생을 이렇게 뒤돌아봤을 때 서울대에 입학한 것이 내 인생 최대의 업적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laughs> 그런 생각을 항상 마음에 품고 이제부터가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좋은 시간 보내세요. 또 술 기운에 취해서 분위기에 취해서 또 섣불리 시시하지 마시고요. 적어도 이제 벚꽃이 피는 5월까지는 기다려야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이구나, 사귀어도 되겠다. 이게 나오니까 조심하세요.
여러분들의 서울대학교 사범대학 22학번 합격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사회탐구 강사 이지영입니다. 제가 처음 대학에 붙었을 때가 떠오르는데요. 관악 캠퍼스의 교정이 너무 예쁘고 벚꽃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너무 학부 다니는 내내 행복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여러분들도 정말 기특하고 장하고 대견한 일을 이뤄냈으니까요. 앞으로 보내는 관악 캠퍼스의 모든 라이프가 여러분들의 미래에 정말 살이 되고 피가 되고 그리고 밑거름이 되는 좋은 시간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새터에서 즐겁게 놀고 그리고 주변에 정말 고운 인연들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가야 될 그 밝은 빛의 길에 꼭 좋은 시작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사회의 따뜻한 리더이자 따뜻한 교육자로서 꼭 성공하여 자리 잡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을 응원하는 마음을 같이 보냅니다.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얘들아, 쌤 진짜 기쁘고 후배가 된 걸 축하해.
안녕하십니까. 서울대학교 사범대학 신입생 여러분, 여러분의 30년 정도 선배인 메가스터디 이상 강사입니다. 선생님도 대학 시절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시기 그러면 1학년입니다. 선생님 군대를 1학년을 마치고 바로 갔었거든요. 뭐 도피한 건 아니고 <laughs> 1학년은 정말 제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웠던 시기고 마음껏 생각도 하고 고민도 하고 또 정말 지금 생각하면 내가 그랬었나라고 할 정도로 큰 꿈도 가졌던 시기인 것 같습니다. 진짜로. 지금은 너무 이제 현실에 매몰된 이제 50대 아저씨가 됐습니다만은 여러분들 1학년만으로도 너무너무 부럽고 여러분들 부디 좋은 기억, 좋은 추억, 또 앞으로의 기간에 대한 훌륭한 계획들 짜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또 훌륭한 기회를 주셔서 너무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영광은 굴비입니다. <laughs> 영광은 굴비입니다. <laughs> 안녕히 계십시오.